고유의 문화와 활기찬 분위기로 사랑받는 여행지 일본 오사카 추천 호텔 탑쓰리를 소개해드릴게요. 매일 저녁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. 난바역 도보 팔 분, 긴테쓰 니폰바시역 도보 삼 분, 도톤보리에 있어 도보로 여행하기 좋은 위치, 아담하지만 잘 관리된 객실, 일본 전역 가장 가성비 있기로 유명한 베스트셀러 호텔. 지하철 난바역 오 번 출구 바로 앞, 난바시티 쇼핑센터 바로 앞이라 쇼핑 식사하기 편하고 골목 사이사이 이자카야 가득한 위치, 깔끔한 객실과 친절한 서비스로 호평이 자자해 평점까지 높은 호텔. 도톤보리 중심 번화가에 위치해 도톤보리의 밤낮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곳, 복도에 비치된 일회용품을 필요한 만큼 이용할 수 있으며 저렴한 가격 대비 깔끔하고 훌륭한 객실 컨디션, 한국어 소통도 가능해 인기 많은 호텔. 최저가 링크는 본문 더보기에 있습니다.